네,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희 팀장입니다. 정말 오늘 오랜만에 아주 좋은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링컨 컨티넨탈 차량인데요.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로 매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좀 탈만한 컨티넨탈은 올라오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화이트 바디의 차량들은 특히나 더 나오면은 먼저 사가시는 분이 사실 뭐 임자라고 말씀드려도 좋을 정도로 금방금방 판매가 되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링컨 컨티넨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도 그렇고 차량의 상태가 굉장히 쌩쌩한 차량이거든요. 금액도 당연히 가성비가 있습니다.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링컨 컨티넨탈 십 세대 삼 점 영 에이더블유디 리저브 모델이고요. 이천십팔 년식의 주행거리가 칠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모든 항목들 다 서비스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판매가가 이천이백삼십만 원. 진짜로 신차가를 생각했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감가가 된 차량이에요. 거기에다가 클래식하고 중후한 멋을 장점으로 삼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화이트 바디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어, 저희 셀카닷컴은 지금 오늘 안내해드린 이천이백삼십만 원 금액에다가 수수료는 한 푼도 받지 않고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내방해 주셨을 때 딜러 전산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사전에 저희가 이십 분 넘게 시운전 당연히 해봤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그리고 하부 부싱까지 완벽한 상태였는데 내방해 주시면은 시운전과 그리고 리프트 점검 꼼꼼하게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리는 차량 외에도 저희 홈페이지에 삼만 대 이상의 인증중고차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모두 다 수수료 없이 진행하는 차량들이니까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관심 있는 차량 있으시면 한 번씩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셀카다코도 같이 가고 예? 나 이 새끼야 마 다 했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 이 새끼들이.
네, 지금 본닛을 열어봤는데요. 엔진 사운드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지하 주차장이라 공명음이 조금 크게 날 법도 한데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패턴 역시 굉장히 일정합니다. 어, 안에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 있고요. 사실 영상으로는 누유 비추는 것들까지 체크하기는 굉장히 어려우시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방해 주시면은 저희가 리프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성능 점검상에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미국 차량답게 지금 일 열 도어 보고 계시는데 크롬 라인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훼손사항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A급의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각종 마감재들 스크래치 하나 찾기 힘들 정도로 아주 A급입니다. 위쪽에는 마사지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삼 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버튼과 사이드 미러 버튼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참고로 이 링컨 컨티넨탈은 차량을 문을 열고 닫을 때 이쪽에 있는 이 버튼으로 손잡이 잡고 눌러서 열고 그냥 닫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컨 차량 알아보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노틸러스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레벨 울티마 스피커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오디오 시스템 굉장히 음색이 청량하기로 아주 유명한 오디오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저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사용하시던 분들은 이거 없으면 정말 운전이 이제 불안하실 텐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어, 위쪽 대시보드의 상태 굉장히 깔끔하죠. 흠잡을 거 하나도 없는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레벨 울티마 어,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사용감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A급의 상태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디스플레이 조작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동 telescopic 위아래 앞뒤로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디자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쪽에 이제 대시보드서부터 center fascia 콘솔, 조수석 시트와 그리고 조수석 도어까지 굉장히 클래식하고 아주 멋스러운 차량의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네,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아주 와이드한 선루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레일에 이물질 낀 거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two 채널 블랙박스 적용시켜 놓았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하기도 한데 이 좌측에 보시면은 기어 노브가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auto hold, parking assist, 그리고 반자동 주차 버튼, 그리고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카메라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aroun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적용시켜 놓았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작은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 어, 사실 이런 카바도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내장재가 고장나 있으면 생각보다 고치는데 까다롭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형식으로 어, 덮개를 열고 닫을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휴대폰이나 지갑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콘솔 같은 경우에도 가죽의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주 작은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는 모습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지금 이 열도 넘어왔는데요.
이렇게 후석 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열 도어는 거의 그냥 새 것과 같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깔끔한 모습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도 마찬가지로 마사지 시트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안쪽으로 보시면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무릎 공간, 뭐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은데요. 무릎 공간은 주먹 한 두 개 정도, 머리 공간 주먹 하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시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가죽의 상태가 거의 사람 태우지 않은 듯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콘솔을 내려보면은 어, 앞쪽 디스플레이 공조기 시스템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열선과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는 굉장히 고급 차량입니다. 어, 후석 커튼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넘어왔는데 지금 보시기에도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널찍합니다. 국산 플래그십 세단만큼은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어, 중대형 세단 정도의 이런 트렁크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 마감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느 하나 흠잡을 거 없을 정도로 아주 양호한 상태 트렁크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이제 외관 상태 전면 유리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면 유리 스톤 칩 크랙 일절 없습니다. 작은 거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와이퍼 이렇게 들춰봤을 때 유리 하단 쪽에 실금 스크래치 나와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닛 같은 경우에 붓터치나 스톤 칩 많으면 굉장히 보기가 싫고요. 어, 흰색 바디도 블랙과 마찬가지입니다. 붓터치 많으면 굉장히 보기 흉한데 붓터치 손톱만한 거 하나 찾기도 어려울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양쪽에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습니다. 크랙 간 거 전혀 없고요. 습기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 전면 그릴 굉장히 어, 크롬이 많이 사용됐는데 물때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어, 앞쪽 링컨 엠블럼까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범퍼 당연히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전면 상태는 아주 A급의 상태고요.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이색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제가 무조건 좋다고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혹시 하실 줄 알면 이렇게 확대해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바퀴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한 A급의 휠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크롬이 많이 사용이 됐는데요. 어, 시그널이나 사이드미러 측면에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카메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에 크롬 라인 굉장히 깨끗하고요. 플라스틱 마감재 스크래치 역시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윈도우 모서리 부분에 썬팅 들뜬 차량들이 꽤나 있는데요. 이 차량 지금 썬팅도 굉장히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는 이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이뻐 보입니다. 이렇게 손 집어넣으면 안에 버튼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당기시면은 차 문이 열립니다. 지금 측면 전반적으로 한번 보실 텐데요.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당연히 없습니다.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손톱만한 문콕도 보이지 않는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실내외관이 아주 깨끗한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뒷바퀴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바퀴 휠의 상태도 앞바퀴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뒤쪽으로 이제 넘어왔는데요. 뒷유리 역시 깨끗한 상태고 썬팅 시공 상태 양호합니다. 열선 부분에 들뜬 부분 전혀 없고요. 트렁크 lid나 양쪽 휀다, 테일 램프, 그리고 하단의 범퍼까지 단차 이색 없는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 정말 뒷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얘기해도 될 정도로 클래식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정말 눈에 계속 아른아른 거릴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 지금 엠블럼이나 길게 뻗은 테일 램프, 그리고 크롬 라인들, 하단 범퍼까지 너무나 깨끗한 A급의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트렁크 lid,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지금 조수석 측면도 어, 운전석과 동일합니다. 어, 특이사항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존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이 차량 링컨 컨티넨탈 차량이 사실 중고차 시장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탈만한 차량들은 나오면 바로바로 팔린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차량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